안녕하세요. 나의 웰니스 플레이그라운드입니다. 오늘은 내장지방 문제에 대해 심층적으로 다룬 내장비만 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내장지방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 관리 방법, 그리고 해결책까지 모두 이 책에 담겨 있습니다. 저자인 이왕림 교수는 삼십사 년간 비만 연구를 해온 권위자입니다. 이 책에서 저자는 내장지방의 위험성과 이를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를 과학적이고 실질적인 방법으로 설명합니다. 저자가 연구를 통해 발견한 내장비만의 문제와 해결책을 함께 살펴볼까요? 많이 먹지 않아도 내장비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는 내장지방이 신체의 에너지를 저장하고 대사작용을 담당하는 호르몬과 깊이 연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현대인의 불규칙한 생활습관과 스트레스, 낮은 신체 활동량은 내장지방을 축적하기 쉬운 환경을 만듭니다. 즉, 단순히 섭취 칼로리만의 문제가 아니라 대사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기 때문이죠. 책에서 강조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개념은 in and out 생명 시스템입니다. in은 신체가 에너지를 저장하고 사용하는 과정을 의미하는데요. 지방은 단순히 축적되는 것이 아니라 신체가 필요에 따라 저장하고 연소하는 과정에 관여합니다. 내장 비만을 해결하려면 in 즉 섭취와 아웃 즉 소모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자는 체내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으로 규칙적인 운동과 적절한 식단을 제안합니다. 효소는 내장지방 분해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효소가 충분히 활성화되지 않으면 신체는 내장지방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고 이로 인해 지방이 축적될 수 있습니다. 책에서는 효소 활성화가 필요한 이유와 이를 돕는 식단, 생활습관 개선 방안을 제시합니다. 또한 해독요법을 통해 간과 장을 청소하고 체내 대사 기능을 정상화하는 것이 내장지방 관리의 핵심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해독요법의 일환으로 포물선 다이어트를 소개하며 짧은 기간 내 체내 독소를 효과적으로 배출하는 방법도 함께 설명합니다. 포물선 다이어트는 일주일간 집중적으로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내장지방을 줄이는 데 중점을 둡니다. 이 다이어트는 혈당과 인슐린 수치를 안정화시키고 대사를 촉진해 지방 연소를 돕습니다. 처음에는 저칼로리 식단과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키면서 몸을 정화하고 이후 식단을 조절해 체내 기능을 정상화하는 과정을 따릅니다. 이 방식은 급격한 체중 감량이 아닌 지속적인 생활습관 개선을 목표로 하며 내장 지방을 줄이는 데 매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저자는 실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도 제시합니다. 당류와 정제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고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에이치아이아이티과 같은 운동이 내장 지방을 줄이는데 매우 효과적이라는 것도 강조합니다. 특히 저자가 이십 년간 매일 같은 아침 식사를 하는 이유를 통해 꾸준한 식단 관리의 중요성을 설명합니다. 이 책은 단순히 내장 지방의 위험을 경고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실질적인 해결 방법을 제시합니다. 건강을 위해 내장 비만 관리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이 책을 적극 추천드립니다.